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션 클라이더가 알려주는 입체적인 삼각근을 위한 최고 어깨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reverse pec deck fly를 사용해서 후면 삼각근으로 전체적인 어깨 운동의 스타트를 끊어준다고 합니다. 어깨 운동을 진행할 때 프레스를 먼저 할지 아니면 후면 삼각근을 먼저 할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요. 자신의 강약점 부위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전면 삼각근의 경우 가슴 운동을 할 때 함께 사용되면서 많이 발달된 사람들이 많지만 후면 삼각근의 경우 대부분 가장 마지막에 진행하기 때문에 후면 삼각근이 약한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이전에 자신의 코치였던 존 메러의 조언에 따라 어깨 운동은 후면 삼각근부터 시작해서 측면과 전면의 순으로 진행하는 것을 가장 선호한다고 하네요. 물론 고중량 프레스 수행 능력 발달이 목표이신 분들은 초반부터 후면 삼각근을 너무 털어주기보다는 간단하게만 활성화시켜주고 프레스로 넘어가는 게 좀 더 중량감 있는 숄더 프레스 진행에 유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서 자신의 어깨 운동 루틴을 구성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lying machine shoulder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원래는 뒤로 누워서 진행하는 머신이지만 이렇게 앞으로 엎드려서 진행하게 되면 전면 삼각근에 더욱 강력한 부하를 전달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엎드린 상태로 진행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 종목은 사레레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Precor lateral machine을 사용해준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애용하는 머신이죠. 양손으로 진행하게 되면 좀 더 빠른 속도로 좌우 측면 삼각근을 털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렇게 one arm으로 진행하게 되면 반동을 좀 더 제어한 상태로 보다 더 높은 집중도를 유지하며 해당 동작을 진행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점을 알고 어떤 방식을 사용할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incline rear delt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상당히 중량감 있는 덤벨을 사용해서 해당 동작을 진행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때 억지로 가동 범위를 최대로 가져가려고 하기보다는 후면 삼각근만 고립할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만 분반복을 사용하여 후면 삼각근을 털어준다고 합니다. 사레레도 마찬가지로 가동 범위 자체에 집착하기보다는 고립이 가능한 선에서 가동 범위를 최대로 가져가며 고중량의 핵심인지 아니면 고반복에 초점을 두고 진행할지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가동 범위를 조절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쫀득하게 동작을 진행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종목은 Around the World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측면과 전면 삼각근을 동시에 타겟팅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종목이라고 합니다. 사레레를 진행한 척하다가 덤벨을 위로 모아주며 전면 삼각근까지 한 번에 쥐어짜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가동 범위와 궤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나친 중량을 사용하여 어정쩡한 가동 범위를 진행하기보다 충분히 컨트롤 가능한 중량을 사용하여 고반복으로 진행해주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평소 사레레와 프론트 레이즈를 따로 하기 귀찮으셨던 분들이 대체 종목으로 진행하시면 굉장히 시간 대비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근성장과 다이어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피토틱스에서 나온 발효율피 팍시 다이어트 제품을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운 할인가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및 댓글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팔월 이십일까지 단 오 일 동안만 해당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